오늘은 서울신용보증재단에서 실시하고 있는 이 현장체험 멘토링에 대한 그 신청 방법과 또 필요한 사항에 대한 걸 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서울신용보증재단에서 그 하고 있는 지원 사업 중에서 현장체험 멘토링이 있는데, 요거는 이 현재 현업에서 성공하고 있-, 성공하고 있고 사업을 잘 하고 있는 전문 이 멘토 사장님과 이 일 대일로 만나서 현장에서 그 멘토링을 받는 그런 그 좋은 교육입니다. 요거를 갖다가 무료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본 이 회 무료로 받고, 기본 이 회가 끝나고 나면 이제 심화 멘토링이라고 해서 최대 이십 회 현장 체험 멘토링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바로 아, 현장 체험 멘토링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것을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신용보증재단의 홈페이지는 서울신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렇게 나와 있고요. 현장 체험 멘토링을 진행하는 것은 전문 멘토와 직접 연결을 해서 이 멘토의 노하우를 직접 배운다. 그리고 이 회 기본을 하고 그 다음에 최대 이십 회에서 삼십 회까지 심화 멘토링을 통해서 더 성공하고 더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 포커싱을 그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용은 전혀 없고요. 자격 조건은 이 서울에 이 거주하고 있는 이 서울 시민이면 누구나가 가능합니다. 예비 창업자도 현장 체험 멘토링을 받을 수가 있고, 사업자이거나 아니면 업종을, 업종을 전환하려고 하는 사장님도 현장 체험 멘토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받는 방법에 대한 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신용보증재단의 그 업무 안내를 보게 되면 업무 안내에 소상공인 지원 프로그램에 현장 체험 멘토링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업무 안내 해가지고 소상공인 지원 프로그램 현장 체험 성공사업자와의 일 대일 멘토링 이렇게 나와 있죠. 해가지고 성공한 사장님의 사업 현장을 직접 체험하는 멘토링을 진행합니다. 예비 창업자, 경쟁력 강화가 필요한 소상공인이 신청하면 우수 자영업자의 실제 사업장에서 점포 운영을 직접 경험해보고 노하우로 전수받는 실습 교육을 최대 삼십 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전부 무료라는 것이죠. 지원 대상은 예비 창업자입니다. 단 예비 창업자 중에서 자영업 지원센터의 창업교육 또는 창업 컨설팅을 수료한 자입니다. 그 다음에 서울시에서 사업 중인 소상공인 중에서 자영업 지원센터의 경영 개선 교육 또는 자영업 클리닉 수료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그 창업 교육이나 또 경영 개선 교육은 어떻게 받는지를 소상공인 아카데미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멘토링과 오프라인 교육으로서 이제 심화 멘토링이 이제 현장 체험 멘토링으로 진행이 되는데, 기본 멘토링은 업체당 최대 이 회, 그러니까 두 번에 걸쳐서 기본 멘토링을 받고, 아, 요 두 번 가지고는 좀 부족하다, 좀 더 많은 교육을 받았으면 좋겠다 라고 했을 때에 업체당 최대 삼십 회까지 받을 수가 있는데, 요 심화 멘토링은 기본 멘토링 완료 후에 심화 멘토링이 가능합니다. 지원 절차는 멘토링 신청을 하고요. 그 다음에 멘토하고 멘티의 그 시간 조율을 합니다. 멘토도 시간이 돼야 되고 멘티도 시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시간 조율을 하-, 해서 매칭을 시켜주고, 멘토링이 진행이 되고, 진행이 되고 나면 그 다음번에 얼마나 멘토링이 만족스러웠는가에 대한 만족도 조사를 실시합니다. 상담 신청은 소상공인 종합지원 포털, 에, 서울 에스비디씨 점 오알 점 케이알로 그 신청을 하거나 아니면 오프라인으로서 자영업 지원센터를 방문합니다. 요거는 서울신용보증재단 본점 공덕역하고 애오개 전철역 사이에 있습니다. 서울신용보증재단 본점 칠 층에 자영업 지원센터를 방문해서 상담을 받거나 아니면 고객센터 일오칠칠 육일일구로 전화를 해서 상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 바로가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선-, 현장 체험 멘토링에 대한 내용이 쭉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창업 준비 중인 예비 창업자 또는 업종 전환을 희망하는 기존 사업자가 실제 멘토 업체를 방문하여 현장 체험과 노하우를 전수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근데 이 전체가 다 무료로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절차는 지원 신청하고 멘토 멘티 매칭하고 현장 체험하고 만족도 조사를 작성, 이 결과 보고서는 이 멘토가 작성합니다. 멘티는 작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 멘토링이 이 회 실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심화 멘토링은 예, 최대 삼십 회입니다. 최대 삼십 회까지 가능하고, 그 다음에 그 리마인드 멘토링이라고 해서 이 현장 체험 멘토링을 하고 그 다음에 심화 멘토링을 하고 나서 예비 창업자가 창업을 성공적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사업자가 그동안에 얼마나 그 이 멘토링을 통해서 이 발전이 됐는가에 대한 부분을 리마인드 멘토링을 한 번 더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멘토링이 기본 멘토링, 심화 멘토링, 리마인드 멘토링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실시합니다.
신청 자격은 그 기본 멘토링은 예비 창업자 및 기존 소상공인이 신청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심화 멘토링은 기본 멘토링을 이수한 자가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 자격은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서울시 자영업지원센터 소상공인 아카데미 수료 또는 컨설팅 수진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 서류는 그 개인 및 기업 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 요거는 다 온라인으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소기업 지원사업 통합관리 홈페이지 정보활용 동의서, 요것도 온라인에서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교육수료증 또는 컨설팅 보고서 사본 한부, 요것도 역시 교육수료증이나 컨설팅 사본을 갖다가 온라인으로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서울 에스비디씨 오알 점 케이알로 신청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 문의처, 문의처는 일오칠칠 육일일구, 그리고 직통번호는 이일칠오 오육구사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현장체험 멘토링을 직접 한번 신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그 제일 위에 이름하고 또 그 주민등록 체크하고 그 다음에 주소 집어넣고 그 다음에 기존 창업자인가 예비 창업자인가 체크하게 되어 있고요. 기존 창업자는 기존 창업자를 체크를 하시고 예비 창업자는 예비 창업자를 체크하면 됩니다. 업체명은 그 업체명 적어 주시고요. 그 예비 창업자의 경우에는 내가 이 사업하고 싶은 업체명을 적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서비스는 어떤 쪽으로 선택할 것인가, 그 다음에 품목, 아이템은 뭔가, 그리고 현장 체험에 대한 부분 체크되어 있고 멘토링이고요. 경영 애로사항은 이 멘토링을 통해, 그러니까 지금 현재 멘토링을 받고 싶은 부분에 대한 애로사항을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원 요청사항은 내가 이 현, 이 멘토를 만나서 어떤 교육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거를 간략하게 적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인은 에, 내가 그 받고 싶은 멘토의 이름을 알고 있을 경우에는 여기다가 멘토 이름을 체크해 주시고요. 아니면은 이 현장 체험 멘토링을 추천해 주신 분의 이름을 적어 주시면 됩니다. 정보 제공 동의는 동의함, 동의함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긴 사업자 등록증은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경우에는 체크해 주시고, 여기 파일 첨부에는 교육 수료증을 여기다가 이제 첨부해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교육은 어디서 받아야 되는가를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을 받는 곳은 여기 소상공인 아카데미입니다. 소상공인 아카데미고요. 소상공인 아카데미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소상공인 아카데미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로그인을 해가지고 쭉 보시게 되면 여기 수강 신청하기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전체 과정이 있고 집합교육이 있습니다. 이건 오프라인으로 교육을 하는 것이고, 창업과정에서 온라인 교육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오프라인을 교육을 받아, 교육을 받아서 수료증을 받거나 아니면 온라인 교육을 받아서 수료증을 받아서 그거를 갖다가 현장체험 멘토링의 제일 밑에 에, 교육 이수증에다가 그걸 첨부하시면 바로 이 멘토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프라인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오프라인을 보게 되면 이렇게 자영업 지원센터에서 함께하는 소상공인 아카데미 해가지고 자세히 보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소상공인 아카데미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번에 교육하는 것은 교육 장소가 서울신용보증재단 빌딩 칠 층 자영업지원센터 내 교육장, 여기가 서울신용보증재단의 본점이죠. 여기서 교육을 받을 수가 있고, 에, 교육 내용을 보게 되면 교육 내용은 에, 창업준비 절차, 또 입지 분석, 사업계획서 작성, 창업 세무, 온라인 마케팅, 성공 창업자를 초청해서 특강을 듣는 이런 순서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프라인 교육이 쭉 되어 있고 온라인 교육이 있습니다. 내가 이제 오프라인 교육을 받을 시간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온라인 교육이 있는데 창업 과정으로서 어, 외식업 창업, 도소매업, 서비스업, 인터넷 아이티업, 제조업 이렇게 다섯 가지의 분야로 나누어지, 나누어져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여기 이 멘토링 사업의 멘토를 맡고 있는데 제가 맡고 있는 분야는 쇼핑몰 창업 분야입니다. 그래서 쇼핑몰 창업 분야의 경우에는 아이티업이죠. 가지고 자세히 보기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과정 소개 해가지고 이렇게 받을 수 있는 내용들이 있고, 강의 목차를 보게 되면 이렇게 일 교시부터 시작해서 일 교시 창업의 이해부터 쭉 이십구 교시 창업 분야의 이해까지 해가지고 온라인으로 그 집에서 이 컴퓨터를 통해서 이 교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이십구 차시까지 교육을 다 받으셔야 됩니다. 수강 신청하기를 누르시게 되면 수강 시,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마이페이지에 수강 현황을 보게 되면 이렇게 창업과정 이 인터넷 아이티업 해가지고 강의실로 들어가게 되면 일 강부터 쭉 해가지고 이십구 강까지 이 학습을 다 하셔야지만 에, 수료증이 나옵니다. 수료, 수료증을 받는 부분은 에, 마이페이지에 가서 여기 보면 증명서 발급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내가 받고 싶은 그 수료증을 갖다가 여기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수료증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스캔을 받아서 현장체험 멘토링의 그 첨부 파일로 집어넣으면 멘토링 신청이 끝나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현장체험 멘토링을 하는 데 있어서의 내용을 한번 보게 되면 제가 이제 현장체험 멘토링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아, 온라인 신청 바로가기를 보게 되면 저희가 담당하고 있는 그 현장체험 멘토링의 담당 전문위원님은 박성희 전문위원님입니다. 그리고 직통번호는 이일칠사 오육구사로 전화를 해 주시거나 아니면 일오칠칠 육일일구로 전화를 해서 자영업지원센터의 대표 전화번호니까 여기서 이제 박성희 전문위원님을 찾으시면 전화를 갖다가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해서 내가 이렇게 현장체험 멘토링 신청을 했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되고요. 어, 혹시라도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일오칠칠 육일일구나 또 이일칠사 오육구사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현장체험 멘토링 같은 경우에는 그 내가 받고 싶은 전문 분야에 대한 전문가를 만나서 무료로 기본 이 회, 또 심화로 이십 회에서 삼십 회까지 에, 전문가의 현장에서 직접 기술을 습득하고 이 전문 그 경험을 갖다가 이제 습득할 수가 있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셔서 어, 창업 실패율을 줄이고 또 이 창업 성공률을 갖다가 많이 높여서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아, 현장 체험 멘토링 신청해서 교육받는 방법에 대한 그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